자, 다음은 고향이 평택시 박정섭 선생님의 말씀을 한 듣겠습니다.
자, 3일 동안 우리 대한민국 평택 미군기지에 오셔서 한미동맹 강화, 주한미군 주한미 사령관의 환영을 해주신 우리 태극기 국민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 집회가 대구에서 오신 우리 오영국 대표님이 주최하시는 거 아시죠? 우리 오영국 대표님에 대해서 태극기를 흔들어서 성조기를 흔들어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구와 평택의 거리는 약 300km 됩니다. 매일 대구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미 동맹의 중요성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먼 길을 오시는 우리 오영국 대표님에게 거듭 감사를 드리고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악한 북괴에 미친 종북정권 문학지리는 GP를 북괴와 합의하에 11개를 철수했는데 북한의 GP는 우리보다 2.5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북한의 GP는 남아있고 대한민국의 GP는 전부 다 철수하는 이런 이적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이 아니라 탱크를 넘어오는 방어벽도 모조리 철거를 했고 철조망도 철거를 했고 또 수정보까지 철거를 하는 이 사악한 이적행위를 하는데 이놈들이 철거 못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굳건한 한미동맹입니다. 맞습니까? 우리 끝까지 대한민국을 구하고 주한미군 철수 반대를 외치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위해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어줄 것을 강력히 당부드리고 3일간 고생 많으셨고 내일까지 이어지는 집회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박정섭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다 같이 자, 그러면 구호로 우리 그 마지막으로 다 함께 구호를 한번 세 가지만 복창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ut together the slogan. 한미동맹 강화하라! 한미동맹 강화하라! 한미동맹 강화하라! Strength the Korea and US Alliance. 우리는 결코 미국을 배신하지 않는다! 배신하지 않는다! 배신하지 않는다! 배신하지 않는다! We never betray the United States. 우리는 참전용사를 결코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잊지 않는다! We never forget the veterans. We never forget veterans. 우리 미국과 함께 끝까지 가야 되겠죠? 네! 한 구절씩 따라하십시오. Let's go! Let's go! All the way! With America! With America! Thank you, America! Thank you, America! Thank you, USA! Thank you, USA! Thank you, US Army! Thank you, US Army! 감사합니다. 미국 국가하고 애국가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hat which the breeze on the towering sea, as it fitfully blows, half conceals, half discloses?
Now it catches a gleam of the morning's first beam.
In full glory reflected now shines on the stream. 'Tis the star-spangled banner
다음은 애국가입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Thank you USA! Thank you US Army!